신령한 존재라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셨던 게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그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무조건 된다. 이걸 보고 믿음이라고 그러는데, 무조건 된다가 아니라 사단이 자꾸만 거짓말을 시켜. 무슨 거짓말을 시키냐? 에이, 괜찮아. 어, 그렇게 안 해도 돼. 어, 꼭 굳이 예배 안 드려도 돼. 그 뭐 중요해. 매일 드리는, 내일도 드리면 되지. 이러면서 자꾸만 우리 속에 다른 믿음을 심어놓죠. 나를 믿게 되고 보이는 걸 믿게 되고 무조건 잘하려고만 해. 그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끌려간단 말이에요. 나도 모르게 끌려가게 돼. 나는 이걸 하고 싶은데 자꾸만 사단이 노예 삼아서 다른 것으로 끌려가게 해. 다른 믿음을 준단 말이에요. 우린 이거 이길 수 없어. 마음껏 놀아. 괜찮아. 노는데 그 뒷감당 누가 하는데. 한창 재밌게 놀아놓고 혼나면 아 그래도 난 놀았으니까 괜찮아 하고 마음이 좋아지나요? 아니, 짜증나거든. 속상하거든. 이길 수 없어.
실컷 내가 하는 거 원하는 거 다 해놓고 그 뒷감당이 오면 내가 했던 걸로 가지고 이길 수가 없어. 실컷 공부해놔서 백 점 맞았는데 다가오는 그 허무함, 그 공허함, 그 허탈함을 이길 수가 없거든. 실컷 열심히 밤낮 일해서 돈 벌어놨어. 근데 자녀들은 내 말을 안 듣네. 와이프는 맨날 구박하네. 그럼 거기에서 오는 배신감 이길 수가 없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만 보이는 것을 쫓아가다가 보이는 것 때문에 망해. 알에스에스는 어떨까요? 알에스에스에서 우리 달란트 캠프도 하고 뭐 달란트 마켓도 하고 유초등부에서 운동회 캠프도 하고 워터파크도 놀러가고 저기 얼음 동산 같은 데도 놀러가고 많은 것을 했었어. 근데 지금 우리 마음 상태 어떤데? 다해 매일 행복해? 그것 때문에 행복해? 친구들 많이 놀러 왔었잖아? 여기서 막 영접도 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재밌게 놀았잖아. 심지어 지난주에 떡볶이 먹었잖아. 그 떡볶이 먹었는데, 먹은 것 때문에 오늘 행복하네. 한 번 혼나면 그거 다 날아간다니까? 근데 왜 자꾸 이길 수 없는 것을 따라가네? 왜 자꾸만 그 순간적인 기쁨 때문에, 그 순간적인 내가 원하는 것 때문에 그거에 끌려가는 노예가 되냐? 왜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렇게 끌려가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거야. 한때 내가 이랬는데, 한때 내가 엄청 잘 나갔는데, 한때 선생님도 엄청 잘 나갔었어. 돈도 많이 벌고 애들이 나 좋아하고, 미국에서는 태권도 사범했기 때문에 내가 말하잖아? 다 들어줬어. 뭐냐? 태권도에서는 가르치는 게 예의, 절제, 막 이런 거 강조하거든. 인성. 그러니까 사범님이 말하면 무조건 따른다. 근데 여기 한국 왔더니 애들이 아니래. 다 내 말 반대로 해.
그럼 내가 한때는 나 이랬으니까 괜찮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괜찮아? 이럴까? 아니야. 나도 그거 이길 수 없어. 나도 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상태 아니면 끌려갈 수밖에 없어. 하, 진짜 어떻게 이러지? 조질까? 그냥 혼낼까? 자꾸 이걸로 싸워야 돼. 어, 혼내면 내 마음이 그냥 시원해질까? 아니거든. 말하는 나도 불안해. 미안해. 뭔가 불편해. 근데 우리 기준은 거기에 있는 게 아니야. 우리의 기준은 어디 있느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열심히 해서가 아니라, 내가 인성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은혜 주셨기 때문에. 근데 나는 안 믿어지거든? 그 믿음 어디서 나냐? 믿음은 들음에서 나냐. 자꾸 내게 들려주는 소리가 뭔가 지금. 이걸 생각해봐야 돼. 자꾸 나한테 들리는 소리가 뭔가. 너 그거밖에 안 되잖아. 너 지금 그 꼬락서니로 무슨 이삼칠과 오천 종족의 지도자가 된다. 너가 더 잘해야지. 너가 더 노력해야지. 너가 더 공부해서 열심히 해야지. 너가 선생님들한테, 부모님들한테 인정받아야지. 너가 친구들한테 인기가 많아야 이삼칠의 지도자가 되지. 너 지금 그거밖에 안 되잖아. 하고 사단은 자꾸 거짓말로 이상한 기준을 가지고 다른 믿음을 심어다 주는데 우리의 믿음은 어디 있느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마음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더 들어가 그가 나와 더불어 먹고 나도 그와 더불어 살린다. 그래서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나를 위해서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를 위해서 먹고, 나를 위해서 놀고, 나를 위해서 친구들과 만나고, 나를 위해서 공부하고, 늘 나를 위해서 살았는데 돌아오는 거는 거짓말뿐이야. 돌아오는 건 공허뿐이야. 돌아오는 건 우울감뿐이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더 이상 그렇게 안 살아도 된다. 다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많은 게 아니야. 큰 게 아니야. 작은 것부터. 골로새서 삼 장에 보면 그 작은 것을 성공하는 자가, 그 작은 것을 맡은 자가 진짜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건 선생님 앞에서, 전도사님 앞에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야. 우리가 공부하는 거 사람 앞에서 하는 게 아니야. 주께 하듯 하라. 대통령이 여기 서 있어봐. 우리 지금 이렇게 예배 드릴까요? 대통령이 내 앞에 있다고 해봐. 그러면은 그냥 뒤에 앉은 채로 그냥 끄적끄적 쓸까? 대통령이 앞에 있어도 허리 꼿꼿하게 세우고 바르게 할 텐데, 그 대통령을 만드시고 청와대를 만드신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린다는데, 렘넌트들이 그 마음 갖고 예배했으면 좋겠어. 나도 잘 안 되거든 그게. 나도 가끔 졸리면 자. 예배 때. 잠이 오는데 어떡해. 자야지. 근데 그러고 나서도 끝나면 아, 또 잠들었네. 아, 나는 왜 맨날 피곤하지? 이런 생각으로 끌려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지금 예배 실패한 거 오늘 밤에 가서 다시 예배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또 도전하고 또 해보고 안 되면 될 때까지 계속 도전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이걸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 오늘, 지금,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작은 것, 이번 주에 내가 도전할 수 있는 작은 것, 그 작은 것을 가지고 막 이거를 어떻게 할까 궁리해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도전해 보는 거예요.
나는 뭐를 잡았냐면 지금 다음 전도사님이랑 우리 교사들이랑 교회에서 계속 사십 일 집중에 도전하고 있거든요. 사십 일, 사십 일 집중을 하려면은 그 영상을 틀어놓고 전도사님 아직 그 그렇게 막 집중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영 점 오 배로 해놓고 영상을 보면서 녹취를 하거든. 영 점 오 배면은 이제 한 시간짜리면 거의 보통 두 시간, 세 시간 걸려요. 작은 게 아니잖아. 근데 하루 동안 아무것도 안 해도 나 이것만은 성공시킨다 하는 마음으로 그 작은 게야. 하루에 두세 시간 게임할 때는 엄청 빨리 지나가는데 이상하게 녹취할 때는 두세 시간이 엄청 길어 보여. 그래서 멈추고 또 돌려봤다가 멈추고 또 돌려봤다 막 짜증날 때가 있어. 진짜 하기 싫을 때가 있어. 그래서 막 눈물 날 때가 있어. 하나님, 저 진짜 너무 힘들어요. 왜 해야 돼요 이거? 할 때가 너무 많아. 근데 그 생각 속에서도 기도로 계속 풀어가는 거죠. 하나님, 지금 이 집중을 방해하는 사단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께서 박살내 주세요. 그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늘 나를 위해서 살았던 내가, 늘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했던 거, 내가 편하던 거만 했던 내가 이제는 그런 흐름으로 끌려가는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세팅이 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이거 힘들어하는 거 내가 늘 나를 위해 살았기 때문입니다. 늘 내가 편했던 거, 내가 원했던 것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또 도전을 하게 해주시고 또다시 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도전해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나를 믿는 믿음에서, 사실 이 나를 믿는 게 어제 뭐라 하셨냐면 주일날 이걸 보고 근본 문제라 하셨어요. 그 근본 문제를 박살내는, 근본 문제를 끝내는 어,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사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늘 나를 위해 살았던 내가, 늘 내가 원하던 것, 내가 편하게 생각했던 것만을 했던 우리 렘넌트들이 더 이상 그 흐름 속으로 사단이 심어다주는 거짓말로 노예되는 것이 아니라 그 흐름을 그리스도 되신 예수 이름으로 박살내고 그리스도 되신 예수를 위한 삶을, 삶을 사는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큰 축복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큰 영광, 영광을 나타내는 그날까지 날마다 새롭게 도전하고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되는 축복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실제 믿음과 실력을 갖춘 그 렘넌트가 될 수 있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지혜 주시는 그리스도 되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